물론 뭐 아파트도 공사를 합니다만은 우리나라에서는 절대 토지 개발에 대한 권력을 가지고 있는 게 한국토지공사 LH공사죠. LH공사에서는 최근에 전국에 있는 뭐 우리 장현아 실장님 자리에 가니까 그게 있던가 신문 스크랩 해놓은 거, 토지개발공사에서 전국에 있는 개발지역 땅을 사들입니다라는 신문을 대서특필하게 광고를 한 적이 있어요. 그런 내용입니다. 그런 내용인데 서울 등등 인천, 광명, 시흥, 고양, 부천, 김포, 경기 등등 전국의 그린벨트를 LH공사에서 매수를 한다는 광고가 나왔는데 아마 이 광고인 것 같아요. 제가 저기서 본 광고도 이 광고인데 2019년 2월 11일 날 LH공사에서 전국에 있는 개발지역 제한구역 토지를 왜 사들일까요? 왜 사들일까요? 자, 이 사람은 이 LH공사는 대한민국의 정부 투자기관이에요. 정부가 투자하는 기관. 여기서 거둬들이는 각종 수익은 국고화가 되죠. 국고화가. 그렇기 때문에 정부가 인정해주는 땅 장사꾼이에요. 여기서는. 우리가 또 합법적인 도둑놈 투자기관이 또 하나 있죠. 마사회. 마사회 같은 경우는 국민들한테 노름을 장려해가지고 거기서 나는 수익을 국고로 환수해 가잖아요. 허가난 도둑을 키우는데도 마사회가 있고 LH공사도 허가난 도둑놈들이에요. 대한민국의 아파트 가격을 현실화시키기 위해서는 이놈들을 잡아야 돼. 이놈들이 무지막지한 그 땅을 헐값에 수용을 해가지고 건설사한테 팔아먹을 때는 엄청난 이익을 남기고 팔잖아요. 그러니까 아파트 평당 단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다고요. 이놈들을 잡아야 되는데 정부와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내가 차마 때려잡을 수가 없는 거예요. 자, LH공사에서 전국의 그린벨트 땅을 매수하는 이유는 그거예요. 결국은 그린벨트 땅들이 해제가 될 수밖에 없다는 전제하에 토지개발공사에서는 땅을 사들이는 거지. 지금 그린벨트이기 때문에 헐값에 걷어들이는 거예요. 이후에 비싸게 팔아먹기 위해서 걷어들이는 거예요. 왜? 해제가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공공기관이 대한민국 제1위의 땅 장사꾼이 LH공사에서 개발 제한구역 땅을 이렇게 신문에 대서특필해서 광고를 내가지고 광고를 하고 있는 이유가 뭐예요? 땅 장사하려고. 언쟁하는 뿐이기 때문에. 근데 우리 국민들은 보세요. LH공사에서 신문에 광고 내면서 그린벨트는 무조건 해제되니까 저희들이 삽니다. 파십시오. 이렇게 광고는 안 나가잖아요. 근데 우리는 그린벨트 하게 되면 이런 이면이 내부에 존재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에휴, 개발 안 되는 땅, 불능지야, 불능지 땅이야 하고 우리는 쳐다보지도 않는다고 하잖아요. 이래가지고 큰 돈을 벌 수 있는 구조가 아니잖아요. 이런 이유들을 우리가 충분히 해줘야 돼요. 자, 또 두 번째 증거. 그린벨트 개발 제한구역 해제해서 개발하는 3기 신도시.
필요시 정부가 단독으로 그린벨트를 해제를 할 수도 있다. 지자체장이 안 하려고 하는 경우에 국토부 장관이 직권으로 그린벨트 해제시킬 수 있다. 대표적인 케이스가 3기 신도시가 대표적인 케이스. 90% 이상이 그린벨트고요. 또 환경영향평가를 하게 되는데 환경영향평가에서 1, 2등급은 절대 그린벨트를 해제할 수가 없어요. 법적으로는. 그런데 정부가 직권으로 그린벨트 환경평가 1, 2등급이 있는 땅들도 수도권의 땅들도 직권으로 해제를 시키는 이런 상황이에요. 지자체와 협의해서도 해제를 시킬 수가 있는데 지자체가 말을 안 들어주니까 정부가 국토부 장관이 직권으로 환경평가 1, 2등급에 되어 있는 그린벨트도 해제를 시키는 경우. 자, 이 부분은 제가 다시 한번 다음에 설명 한번 드릴 텐데 수도권 정비계획법상 과밀억제, 성장관리, 자연환경보존지역이 있는데 때려 죽어도 자연환경보존지역의 땅은 사지 말아라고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죠. 근데 이제 정부가 공공을 최우선 목적으로 개발을 하려고 할 때는 자연환경보존지역도 개발이 되기는 됩니다. 근데 우리가 상당히 과밀억제와 성장관리 지역에 비해서는 개발하기가 어려운 지역이 자연환경보존지역. 이 지역들을 할 때는 조금 우리가 고려를 해봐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누구예요, 이 친구가?
아예.
가장 최근에 그린벨트에 투자를 해가지고 23억의 차익을 남겼어요. 지금 청와대에 젊은 친구들이 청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아이유가 지 혼자 그 땅을 샀겠냐는 거죠. 어떤 특수한 관계에 의해서 정보를 취득을 해가지고 과천에 있는 그린벨트를 투자를 했는데 23억의 차익을 남긴 팔았어요. 이 같은 보도가 나가면서 일각에서는 아이유가 그린벨트 지역 해제를 예상하고 토지를 매입했다는 의혹을 제기했다. 이들에 따르면 아이유가 매입한 건물과 토지는 당초 그린벨트 제한구역 지역으로 지정됐으나 지난해 4월 해제됐다. 이런 정보를 아이유가 부당한 방법으로 입수해 지난해 2월 매입한 것이 아니냐. 현재 그 땅은 GTX 노선 확정으로 시세가 올라 69억 원이 됐으며 이로 인해 아이유가 23억 원의 시세 차익을 얻었다. 이 땅의 주인공이 그린벨트 개발 제한구역. 예, 해본 사람들은 이런 형태로 가는 거예요. 여러분 23억 한번 모으려고 생각을 해봐요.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도대체? 23억을 어떻게 만들어? 여러분 가능하잖아요. 여러분한테 가능한 방법을 내가 지금 알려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지금 시흥의 경우 그린벨트 개발 제한구역이 아닌 곳이 없습니다. 73, 80% 육박한 지역이 전부 그린벨트. 보세요. 서울 수도권 주변의 그린벨트 현황. 시흥은 전체가 초록색이래. 바늘 하나가 들어갈 데가 없네. 그린벨트는 제외하고. 16개의 택지개발지구가 전체가 그린벨트. 다 해제를 하고. 경기도 개발 제한구역 해제 현황 1순위. 어디예요? 시흥.
시흥.
1순위가 시흥. 80%가 그린벨트인데 16개 택지개발을 조성하고 있는데 그린벨트를 해제를 안 하고 어떻게 하냐는 이야기예요. 1순위가 될 수밖에 없죠. 당연히. 자, 우리 땅은 아까 중로 일류의 도로에 접해 있다고 그랬어요. 도로 현황을 여러분이 뭐 자세히 알 필요는 없는데 그래도 지나가면서 한번 도로 관계 종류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건들고 지나가 보자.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뭐 관리 주체에 따라서 뭐 국도 또는 뭐 지방도 뭐 이렇게 또 나눠지는데 일단 우리가 폭으로만 갖고 한번 구분해 보자고요. 폭은 광로, 대로, 중로, 소로 이렇게 나누죠. 광로는 최소 40 내지 50m, 8차선에서 10차선 도로를 광로라고 이야기하는 거고요. 대로는 25m에서 30m, 약 6차선 도로를 우리가 대로라고 이야기하고, 중로 1류, 우리 땅이 중로 1류 도로입니다. 20m, 25m, 약 4차선 도로를 중로 1류라고 표현합니다. 우리 땅은 중로 1류에 속해 있는 땅이기 때문에 4차선 도로에 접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신안산선, 우리가 깊숙이 연구를 해봐야 될 노선입니다. 시흥시의 또 우리 물건지에 대해서 앞으로 집값 상승을 견인할 수 있는 중요한 핵심 호재가 신안산선이기 때문에 우리가 안산선에 대해서 깊숙이 한번 들여다보면 여의도에서 출발을 해서 한양대까지 쭉 내려오는 도로, 그리고 광명역에서 분구가 되죠. 시청으로 가고 하나는 목감으로 내려오고. 신안산선은 복선전철은 최대 110km로 운영이 됩니다. 지금 서울 도심에는 25에서 30km예요. 한 정거장과 한 정거장을 이동하는데. 그래서 신안산선은 거의 GTX급에 준하는 노선이라고 보시면 돼요. GTX가 최고 속도가 180, 그리고 정거장과 정거장을 이동하는 게 100km. 그래서 신안산선은 거기에 준하는 110km로 운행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GTX급 전철이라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거예요. 신안산선이 완공이 되면 여의도에서 안산에 있는 한양대까지 25분이면 소요가 됩니다.
엄청난 개발의 호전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미래 가치 신안산선, 안산의 전체적인 미래 가치를 판단을 해보려거든 신안산선 주목을 하라, 이렇게 전문가들 분석한 자료도 있는데 보시면 될 부분이고요. 이것도 한번 클릭을 한번 해봅시다. 신안산선에 대해서. 자, 그 조선일보에서 부동산 트렌드 쇼를 개최.
광명의 가치가 여지없이 다시 한번 요 광명역 KTX역 이 자리가 아까 이 라인에서 연결되면 바로 광명역에서 여의도까지 역을 대충 세보면 둘, 넷, 여섯, 여덟, 뭐 한 10개 된다 그러면 그냥 대충 20분이죠. 뭐 20분. 광명에서 바로 여의도까지 20분 이렇게 라인이 형성되는 거예요. 그래서 1차 지역은 광명의 가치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여기 구로 독산이나 시흥 등도 가치가 당연히 높아지죠. 독산이나 시흥도 사실 지금 1호선 가지고는 한계가 있잖아요. 그죠? 한계가 있기 때문에 우선 먼저 당연히 1차 수혜지는 이 독산 시흥 여기가 되겠습니다. 여기가 그동안 여기가 아파트 값이 또 무지하게 싸죠? 예, 1100, 1200짜리죠. 심지어 아직까지 평당 1000만 원짜리도 있는 지역이 저쪽입니다. 평당 1000만 원짜리. 예, 어디 저, 예, 더 이상 얘기하지 말아야 돼. 아, 이게 자꾸 얘기하면 서글퍼지기 때문에 굉장히 쌉니다. 어느 저 시골 읍면의 아파트 평당가하고 똑같기 때문에 말이 서울이지 평당 1000만 원. 예, 그래서 이 지역의 가치가 1차, 자, 2차 광명. 세 번째는 그동안 분양이 이루어졌는데 그렇게 물론 관심은 받았죠. 그렇지만 앞으로 획기적으로 개선될 지역은 이제 시흥 목감지구가 되겠습니다. 목감지구. 시흥 목감지구 지구가 되겠고 당연히 이제 안산이 되겠죠. 여기 중앙역에서 지하철 4호선을 만납니다. 4호선을 여기서 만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오이도까지 가잖아요. 4호선이. 여기서 지하철 4호선을 여기 중앙역에서 만나게 됩니다. 중앙역에서. 예. 그래서 요 자리가 이렇게 형성이 된다. 자, 그러면 여태까지 방금 아까 말씀드렸어요. 수도권을 놓고 볼 때 동북 지역이 남양주, 서남쪽 지역은 시흥시다. 시흥시. 그럼 시흥시청이 여기 있으니까 시흥시가 여기 월곶 판교선도 와서 물리고, 그 다음에 소사 원시선, 아까 이제 소사가 여기인데요. 소사가 북쪽으로 가면은 그 일산의 대곡역하고 연결되는 거고, 이게 소사에서 이게 1호선이 되겠죠. 1호선이 되겠죠. 1호선 소사, 부천 소사에서 남쪽으로 가면 원시가 연결되는 거예요. 원시까지. 여기에서 이제 아까 얘기한 대로 요 4호선에 요 중앙역에서 와서 물리게 됩니다.
그런 만큼 이 시흥시가 여태까지 땅값이 제일 쌌고요. 저기는 심지어 거의 60% 이상이 다 그린벨트로 된 지역이에요. 그린벨트. 아까 얘기했듯이 똑같이 논바닥입니다. 가서 그냥 말뚝만 박으면 바로 아파트 되는 지역이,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그리고 똑같이 농업진흥지역. 요새 농업진흥지역이 인기가 됐습니다만, 제가 이미 작년부터 토지 투자 전략에서 그린벨트 토지하고 농업진흥지역 투자에 관심을 가져야 된다 라고 제 강의 자료에 나와 있는데, 오늘은 물론 그걸 들고 오지 않았습니다. 그건 딴 때 다 강의했기 때문에. 그래서 다시 이제 제가 이미 1년여 전에 예고한 그린벨트 농업진흥지역의 땅값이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혼자 속으로 야, 이미 내가 다 예견한 거다. 나름대로 시장에서는 제가 조금 그래도 전망이 좀 들어맞고 있지 않습니까? 여전히 동의가 별로 없으시네요. 제가 나름대로는 시장에서 그래도 정확도 면에서는 상당 부분 있지 않나.
서 실장님, 저 부동산 트렌드쇼 전화번호 좀 따놔봐요.
2013년도 6, 7월 바닥일 때 바닥이라고 얘기한 사람이 없습니다. 더 떨어질 거다 2014년도에. 대부분의 전문가가 그랬죠. 그런 사람들도 지금도 건재합니다. 이번 강의에도 다 하죠. 여기도 트렌드쇼에도 똑같이 강의 잘합니다. 예, 그러나 차이는 있죠. 예, 차이는 있습니다. 차이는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시흥의 가치가 저 신안산선 하나로 확연히 달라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써놨습니다. 방금 얘기한 내용들을 써놨습니다. 한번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넘어갑니다.
저도 써놨습니다. 시장님. 신안산선 뚫리면 가장 눈여겨볼 곳은 시흥이다. 수도권 동북부에 남양주가 있다면 서남권에는 시흥시를 주목해야 한다. 결정적으로 설명은 약간 버벅거리면서 설명을 조선일보에서 초청해가지고 강의를 하고 있는데 차라리 우리 본부장님을 제가 앞으로 저기다가 추천을 제가 하려고 합니다. 이런 내용이에요. 일단 서남 신안산선이 개통이 되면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지역은 목감지구다. 그래서 목감지구에 접해 있는 땅을 우리가 분양을 하고 있다. 이것이 핵심 사항입니다. 자 볼까요? 이제 우리 물건지가 목감지구에 이렇게 접해 있는 땅이 우리 물건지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산현동 지역